어, 샐러드도 판다. 기차에서 먹을 거 골라보자.
이거 케이크 이거 네모난 거 이거 동그란 거 말고.
아, 알겠어.
탕후루다. 음, 더 살걸. 진짜 짱이야. 네, 계피 맛이 너무 세지도 않고 은은하게 있어서 약간
계피 맛도 나? 두 개.
나는 강거.
어, 넓다. 와, 햇빛 진짜 잘 들어오네.
빨간색이 사라졌나? 이렇게 너무.
가방 여기다 놓고 우리 이제 리기산 올라갈 거니까 좀 따뜻하게 옷 입고 가자. 열쇠고리도 주는 거래.
그래, 그럼 나도 이거 살릴래. 나 알고 있어. 음. 여기 표시하고 있어야 돼. 저기요, 오리가 있는데 오리가 너무 귀여워요.
번질 뻔했다.
엄마, 우리 줄넘기 스피드 측정할 때 몇 개 띡띡띡띡 해서 숫자 올라가는 거였거든?
응.
그거 지금 저기서 이, 인원 될 때 몇 명, 몇 명, 몇 명 하고 띡띡띡 하고 있어.
아, 우리는 이 층으로 올라가면 돼. Hi.
한국어도 반가워.
어, 진짜? 여기 먹을 것도 있다.
엄마 이제 저기 곰돌이는 좀 이따 갔다 오면서 살 거야. 나 내 용돈. 엄마, 나 때문에 늦게 가는 거야?
아니,
아빠 때문이야?
여기 아빠 때문이지.
아빠 보니까 살 좀 빼.
Next stop, Rigi Kaltbad First.
어, 빨리 올라온 느낌인데?
김이나, 김이나. 엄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라면 맛있게 먹고 싶으면 편의점에서 라면 맛있게 먹는 레시피 찾지 말고 그냥 스위스 와서 라면 드세요. 제일 맛있어요, 진짜. 시간 많이 걸려요. 어. 이것 봐봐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완전 잘 갈려요.
오! 오! 아이고, 육수 되겠네.
무슨 뉴스?
돼지 육수. 아, 안 먹을 수가 없다. 아, 식은땀 나 손에. 나 엄청 꽉 잡고 있어. 이거 무서워요. 힘 꽉 주면 무섭고 힘 빼면 안 무서워. 아, 나오면 알려줘. 아빠, 아빠. 아이스크림 먹을래.
Good morning.
그래서 눌러봐.
가짠 그런 오렌지 들은
진짜 오렌지를 착즙시키는 것까지 보여준다.
몸이
응, 들어가지, 들어가지. 됐어? 그렇게만 해.
야, 너 괜찮아?
근데
가지고
루체로.
지금이다. 루체른 호.
아빠, 잡아줘봐요. 나 이거 수학 시간에 배운 거 있어. 아빠, 잠깐만. 나 이거 수학 시간에 배운 적 있어.
어, 이제.
오, 신주아.
근데 나 일단 저게 한 번 되나 봐보고 두 번째 단계로 눕혀서 대각선으로 놓, 놓, 놓으려 했거든. 아니, 이거, 이거 먼저 빼, 이거 먼저 빼, 이거, 이거 먼저 빼.
오!
이건 내가 생각한 걸로? 아, 둘 다 했어, 둘 다 했어, 둘 다 했어. 이렇게 놓으면 되는데 진짜. 아니, 그치? 우리 처음부터 그거 생각했지? 어. 하게 만들어서 먹어야겠어. 그러면은 즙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집에다 딱 마셔도 되겠다.
납작복숭아라고 생각하고 먹자.
진짜 그 정도 너무 비슷하게 생각했어. 아, 진짜 납작복숭아 같아. 그래서 너무 랑 해가지고.